경남 거제에서, <clears throat> 경남 거제에서 황금색으로 익는다 해서 이름 붙여진 귤, 황금향의 수확이 시작됐습니다. 올해는 천혜의 기상 덕분에 품질도 작황도 예년보다 훨씬 좋다고 합니다. 표중규 기자가 보도합니다.
어른 주먹만한 귤을 수확하는 손길이 분주합니다. 잘 알려진 한라봉과 천혜향이라는 귤을 접목시킨 과일 황금향입니다. 칠 년 전 거제에서 시험재배를 시작했는데 올해는 유례없는 풍년이 들었습니다. 마른 장마 덕택에 일조량이 많았던 게 큰 도움이 됐습니다.
올해는 저 일조량이 풍부해가지고 어, 과일도 숙기도 빨리 오고 또 많이 열리고 맛도 더 좋은 것 같습니다.
아열대 과일인 황금향은 경남 지역 귤 출하의 신호탄이기도 합니다. 가장 빨리 익는 이 황금향을 시작으로 앞으로 거제에서는 일월에는 한라봉, 이월에는 천혜향 등 다양한 귤류 과일의 출하가 이어집니다. 제주에서 충북 괴산까지 재배가 확산되고 있지만 거제 황금향은 친환경 무농약이 강점입니다. 자성을 띤 비료를 주고 원적외선을 내뿜는 액체 비료를 뿌리는 등 한발 빠른 노력이 큰 몫을 하고 있습니다.
거제 황금향은 친환경 재배 방법인 원적외선 방법을 채택하여 병충해 방제와 생산량 그리고 품질을 향상시켜 앞으로 농업인들의 소득 향상을 증대시키는 데 노력하겠습니다.
예년보다 보름 가까이 일찍 연근 황금향이 올가을을 마무리하고 겨울을 여는 황금빛 수확을 준비하고 있습니다. KNN 표중규입니다.